지금부터 스위스 명품 엘나미싱 3210과 3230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210은 최고급 디자이너와 학생들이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파워 미싱입니다. 분당 850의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빠른 스타트와 정교한 바느질, 공업용 재봉기에 버금가는 강력한 힘과 세련된 스티치를 이 재봉기는 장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3230 이 모델은 기계식 재봉기와 전자식 재봉기의 장점을 골라서 만들어진 최고급 컴퓨터 머신입니다. 재봉 중에 전원을 off하여도 본인이 사용하던 패턴, 땀수, 폭이 그대로 있으므로 다시 사용하여도 본인이 설정한 작업을 그대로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 3230 또한 분당 850의 빠른 속도와 빠른 스타트, 정교한 바느질, 공업용 재봉기에 버금가는 강력한 힘과 세련된 스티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재봉기들은 바느질 자수 스티치 폭이 7mm로서 여타 다른 미싱과 달리 이러한 자수 무늬들을 응용해서 박음질 하실 때 일반 지그재그 폭이 5mm인 재봉기보다 좀 더 뛰어나고 아름다운 자수 스티치 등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3230과 3210의 기본 구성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230은 하드 케이스가 기본 구성물에 포함되어 있으며 여기에 바늘, 노루발, 퀼트 가이드 등 여러가지 액세서리와 한글 설명서, 그리고 전자속도 조절기, 전원 코드가 있으며 3210 모델은 다른 구성물은 같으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하드 케이스 대신 비닐 덮개, 전자속도 조절기 대신 이렇게 기계식 속도 조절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3230부터 기능 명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윗커버를 여시게 되면은 안쪽 면에 노루발 압력 조절기, 실채기, 윗실 자동 조절 다이얼, 스티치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따로 윗실 장력을 맞추실 필요가 없이 오토에 맞춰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스티치가 변환함에 따라 자동적으로 윗실 장력도 같이 변하게 됩니다. 또한 이 기능은 오토 기능뿐만 아니라 0에서부터 9까지 윗실 장력을 임의대로 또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이얼은 스티치의 폭과 바늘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스티치의 땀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입니다. 이 부분은 밑실 감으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밑실 자동 감기 레버, 바늘, 노루발, 침판, 실토리 커버, 실토리 제거 레버, 액세서리함. 액세서리함에는 자동 단축구멍 노루발이 들어있습니다. 바늘 상하 정지 버튼, 후진 레버, LCD 창. 이 버튼은 무엇이냐면은 23230 모델은 7개국을 지원합니다. 이 버튼을 누름에 따라 각 나라에 해당하는 언어가 선택되어지게 됩니다. 속도 조절 레버, 거북이에 속도 조절 레버가 가 있으면 속도가 느려지며 토끼에 속도 조절 레버가 있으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핸들, 항상 앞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스티치 선택 다이얼, 이 레버를 앞으로나 뒤로 돌리시게 되면은 1번부터 25번까지 해당하는 스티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 속도 조절기 소켓, 전원 코드 소켓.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실 끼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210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 3210도 3230과 동일하게 윗 뚜껑을 여시게 되면은 안쪽에 노루발 압력 조절 레버, 실채기, 윗실 장력 조절 다이얼. 3210 모델은 3230과 달리 윗실 장력 조절 다이얼이 오토 기능을 지원하지 않지만 0에서부터 9까지 수동 장력 조절을 지원하며 3에서부터 5까지가 기본 장력입니다. 보통 4에 맞춰 놓으시면은 웬만한 바느질은 어림없이 다 가능하게 됩니다. 스티치 폭, 바늘 위치 조절 다이얼, 스티치 땀 길이 조절 다이얼, 실토리 자동 감기 레버, 스티치 선택 다이얼. 우선 3230과 3210의 큰 차이점은 모든 기능은 동일합니다. 그 대신 3230 같은 경우에는 3210의 기계식 장점과 전자식 미싱의 장점을 합쳐서 모든 기능은 동일하나 다만 이제 3230 같은 경우에는 스티치 선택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은 그 선택된 스티치가 LCD 창에 표시가 되지만 3210 같은 경우에는 스티치 선택 다이얼을 돌리시게 되면은 LCD 표시창이 아닌 투명 표시창에 1번부터 19번까지의 선택된 스티치가 표시가 됩니다. 그 외 기능은 3210과 3230이 동일하니 3230을 가지고 재봉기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3230과 3210의 재봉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 플러그와 전자속도 조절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3230 모델은 전원 플러그와 전자속도 조절기 두 개가 한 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3210 모델은 기계식 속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3210과 3230 같습니다. 대신에 3230은 전원 플러그를 꽂는 소켓과 전자속도 조절기를 꽂는 소켓 두 군데가 있으며 3210은 한 곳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꾹 눌러 꽂아줍니다. 전원을 연결하고 전원 스위치를 ON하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조명 램프가 켜지게 되며 LCD 표시창에 여기 보시다시피 스티치 모양과 그리고 해당하는 숫자, 그리고 지그재그 폭, 스티치 길이, 스티치의 명칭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은 2번 지그재그가 표시되어 있으며 먼저 1번 직선 스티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선택 다이얼 돌리시게 되면은 이렇게 스티치 모양과 스티치 번호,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러가지 문자가 지나가는데 여기에는 위실 장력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루발명과 텐션 장력 등이 표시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그재그 폭, 스티치 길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3210 모델은 3230과 달리 스티치를 선택하실 때 이 스티치 선택 다이얼까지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3230은 이쪽 부분에 LCD 창에 표시가 되지만 3210 같은 경우는 여기 투명 표시창에 스티치 선택 번호와 그림 모양이 동일하게 표시가 됩니다. 스티치 선택 다이얼을 돌리시게 되면은 이렇게 스티치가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며 그 외에 스티치 폭이라든지 땀 길이라든지는 이제 3230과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우선 실을 먼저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실 실패 꽂이에 실패를 꽂으시고 작은 실패마개를 이용하여서 실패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 줍니다. 이때 실을 당겼을 때 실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됩니다. 먼저 밑실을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토리 커버 제거 버튼을 눌러 실토리 커버를 여신 다음 실토리를 꺼내시고 실패에서 빼낸 실을 먼저 1번, 그 다음 실토리에 실을 구멍에 꽂은 다음 실토리 감기 레버에 실토리를 꽂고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이 실을 잡은 상태에서 속도 조절기 발판을 눌러 5에서 6바퀴 정도 감아줍니다. 이 정도 감겼다 싶으면 가위를 이용해서 삐져나온 실을 잘라주시고 실토리가 자동으로 멈춰질 때까지 속도 조절기를 눌러줍니다. 실토리가 다 감기게 되면 자동적으로 서게 됩니다. 이때 왼쪽으로 실토리 감기 레버를 미시고 실토리를 뽑으신 다음 실을 잘라줍니다. 실토리를 재봉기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 실이 풀리는 방향이 봤을 때 왼쪽 편에서 풀리게 실토리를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실토리를 가마에 넣어주시고 이 앞쪽에 보시면은 작은 홈이 하나 있습니다. 이 홈에다가 실을 넣어주신 다음 왼쪽에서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실토리 커버를 닫아 주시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윗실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해서 실 뽑아 먼저 1번 길을 따라 내려옵니다. 2번 아래에서 위쪽으로 실을 돌려줍니다. 3번 실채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실을 돌려줍니다. 4번 다섯 번째는 이 바늘을 끼우기 전 위쪽에 실 안내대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5번 마지막으로 바늘에 실을 끼워주시면 되는데 이때 실 자동 끼우기 레버를 이용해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를 왼손으로 이용해서 내려주시고 오른손 엄지를 이용해서 실을 잡아주신 다음 이 홈에다가 실을 걸어줍니다. 그런 다음 오른손으로 이렇게 실을 걸어주신 다음 오른쪽에 실을 잡은 손에 힘을 약간 빼신 다음 왼손도 같이 힘을 빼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실이 자동 실거기 레버를 따라 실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실을 쉽게 바늘에 끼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밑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바늘 상하 정지 버튼입니다. 한번 누를 때마다 바늘이 내려가고 한번 누를 때마다 바늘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밑실을 끌어 올려 보겠습니다. 한번 누르면 바늘대가 밑으로 내려가고 한번 누르면은 바늘이 올라오면서 밑실을 같이 끌고 올라옵니다. 이렇게 밑실을 끌고 온 다음에 윗실과 밑실을 노루발 아래에 넣으신 다음 왼쪽 편에 있는 실끈기 커트를 이용해서 실을 깔끔하게 끊어줍니다. 우선 먼저 직선 스티치부터 해보겠습니다. 원단을 준비하시고 노루발을 들어올린 상태에서 노루발 아래에 원단을 넣으시고 노루발을 내립니다. 먼저 1번 직선 스티치가 선택되었습니다. 이 재봉기 같은 경우에는 스티치라든지 윗실 장력 같은 경우에 모든 것들이 자동으로 조절이 되며, 대신 스티치 폭, 스티치 땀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는 분 임의대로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치 땀 길이 3에 놓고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소음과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거북이와 토끼 그림이 있는데 토끼를 하시게 되면 좀 더 빠른 속도를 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지그재그 스티치를 해보겠습니다. 지그재그 스티치를 선택하시려면은 선택 다이얼 버튼을 앞쪽으로 돌려주시면은 1번, 2번, 3번, 4번 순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먼저 2번 지그재그 스티치, 여기에 보시면은 스티치 숫자와 지그재그 폭, 땀 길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라는 요 설정 값에 따라서 요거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3에서 지그재그 폭 3mm, 땀수 3mm를 사용해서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최고 너비인 6.5, 거의 7mm 가깝습니다.
보시다시피 깔끔한 직선 스티치와 지그재그 3mm와 6mm 스티치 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수 스티치인 여러가지 새틴 스티치를 응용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4번 scallop 무늬 스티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노루발을 내리시고 선택 다이얼 레버를 돌리셔서 여기 보시면은 지그재그 폭 4에서 6mm, 4에서 6mm를 선택하시면 되고, 땀수는 0.5에서 1mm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0.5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폭을 조금 더 넓게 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scallop 무늬가 깔끔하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지그재그라든지 여러가지 스티치를 선택하시고 박음질했는데 이런 스티치 그림 모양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 무엇 때문에 그러시냐면은 지그재그 폭은 보통 그대로 두시는데 이 직선 스티치 폭을 보통 3에서 4에다 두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지그재그 무늬가 촘촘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넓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무늬가 아니라 거의 직선, 거의 지그재그에 가까운 그런 무늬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고객님께서는 재봉기 고장이라고 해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거는 재봉기 고장이 아니라 이런 직선 스티치 폭 설정을 잘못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에 넣고 조금 전에 한 scallop 스티치를 해보겠습니다. 같은 scallop 무늬지만 직선 스티치 폭을 좁게 했을 때와 넓게 했을 때의 큰 차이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재봉기의 장점인 단추구멍 노루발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3230 모델 같은 경우에 단추구멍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됩니다. 단추구멍 하시려면은 우선 액세서리함 안에 자동 단추구멍 노루발을 꺼내준 다음 노루발 뒤쪽에 노루발 제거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면은 노루발이 떨어집니다. 그런 다음 전체적으로 자동 단추구멍 노루발은 이렇게 뒤로 당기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보통 원하는 단추를 넣으시게 되면은 그 단추에 해당하는 크기만큼 자동적으로 단추구멍을 만들어줍니다. 굳이 단추를 넣지 않더라도 임의대로 크기를 설정하신 다음 노루발 레버를 조금 더 들어주시고 이 앞쪽에다가 노루발을 핀에 맞추어 장착하여 줍니다. 그런 다음 뒤쪽에 보시면은 단추구멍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는 항상 단추구멍을 하실 때는 이 턱과 이 턱 사이에 레버가 내려져 있어야지 단추구멍이 올바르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다이마루라든지 잘 늘어나온 원단에 이런 자수 스티치라든지 단추구멍을 하실 때는 밑에 꼭 부직포를 대어서 사용하셔야지 자수 스티치 모양이라든지 단추구멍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특히 잘 늘어나온 원단 같은 경우에는 밑에 뿐만 아니라 위쪽에도 같이 이렇게 부직포를 대어주시면은 좀 더 깔끔한 단추구멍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부직포를 댄 원단을 노루발 밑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보시면 25번 단추구멍 스티치를 선택하여 줍니다. 항상 스티치를 변경하실 때는 이 바늘이 원단 아래에 있으면 안되고 원단 위에 있을 때 선택 다이얼을 돌려주셔야 됩니다. 간혹 바늘이 아래에 있을 때 돌려주신 분이 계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재봉기의 고장 원인이 됩니다. 25번 자동 단추구멍 노루발 선택하시면은 폭은 4에서 6.5mm, 땀 길이는 0.5에서 1mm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단추구멍을 사용하는 방법이 영문으로 지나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폭은 먼저 6.5mm, 땀 길이는 0.5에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빠른 속도로 이같이 깔끔한 단추구멍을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점점 되는 폭은 여기 스티치 땀 길이를 조절하시면은 이 폭을 조절하실 수가 있으며, 이 레버를 가지고는 이 좌우 폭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작고 좀 더 가는, 특히 와이셔츠나 티 같은 경우에 많이 쓰는 작은 단추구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발 아래에 원단을 넣으시고 좌우 폭은 4mm, 땀수는 0.5mm보다 조금 더 작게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추구멍을 하나 만드시고 새로 시작할 때는 레버를 한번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딱딱 소리와 함께 리셋이 됩니다. 그러시면은 요 단추구멍을 새롭게 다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와 비교되게 좁고 촘촘한 아주 예쁜 단추구멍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부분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러면은 일반 재봉기에 볼 수 없는 이 엘라 3230만이 가지고 있는 니트 오버록 스티치를 이용해서 니트 오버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치 선택 18번을 하신 다음 요 지그재그 폭은 4에서 6.5mm 맞춰주시면 됩니다. 노루발을 내리고 박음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신축성 원단이라든지 니트 원단에 가능한 오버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여기 보시면은 7번에 파고딩 스티치로서 블라우스나 드레스의 앞면이나 소매에 사용되는 스티치로서 장식용으로 많이 씁니다. 그리고 15번부터 15번, 16번, 17번 등은 패치워크 바느질로서 천을 서로 맞이을 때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재봉기의 청소 및 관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늘 교환. 바늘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봤을 때는 보이지 않지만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끝이 뭉툭해지거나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바늘이 사용한 지가 오래되지 않았더라도 그런 경우가 발생했을 때는 여기 보시면은 바늘 잠금 나사를 몸쪽으로 돌리셔서 바늘을 빼줍니다. 그러시면은 이제 오래 사용한 바늘 같은 경우에는 끝이 뭉뚱해지며 바늘이 어디 침판이라든지 다른 부분이 찍혔을 같은 경우에는 바늘 끝이 뭉뚱해지거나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새 바늘을 교체해 주셔야 되는데, 바늘을 교체하실 때는 가정용 미싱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이 깎여 있습니다. 깎인 부분이 뒤쪽을 향하게 해서 바늘을 끝까지 밀어 올린 상태에서 바늘 잠금 나사를 꼭 잠궈줍니다. 그리고 재봉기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이 북집과 이 톱니 사이에 실들이 많이 끼어 있게 됩니다. 그때는 제품에 동봉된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침판을 분리하여 줍니다. 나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게 되면 나사는 풀리며 시계 방향은 나사가 잠궈지게 됩니다. 두 개 나사를 풀어주시고 실토리 덮개를 푸신 다음 홈을 잡고 침판을 꺼내줍니다. 보시다시피 3230과 3210 같은 경우에는 일반 침판과 달리 침판이 아주 넓게 되어 있으며 보시다시피 인치와 센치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음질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토리, 이 부분이 북집입니다. 청소하실 때는 동봉된 솔을 이용해서 가마 안쪽과 이 톱니, 이제 톱니 부분을 청소하실 때는 눌러발을 분리하여 줍니다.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 틈 사이에 천이라든지 실제 찌꺼기가 많이 끼어 있으면은 재봉기가 빨리 동작하지 않거나 소음 등이 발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청소를 하신 다음 이 북집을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 화살표와 이쪽 화살표를 맞추어 넣어주시고, 이 화살표와 이 화살표 맞춰주시고, 이쪽 혹과 이 부분을 맞추어서 북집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의 북집의 유격이 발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 북집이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침판을 여셔서 이렇게 원상태로 맞춰 주시면은 이상 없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침판을 조립하실 때는 푸신 것과 역순으로 해서 이렇게 침판을 넣어주시고 두 개의 나사를 잠궈 주시면 됩니다.